5,000원으로 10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. 피부과에서 수십만 원 쓸 필요 없어요. 바세린 하나면 충분합니다. 단, 제대로 바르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축축한 상태에서 바르기. 샤워 직후 물기가 마르기 전, 이때 바세린을 바르면 수분이 가둬집니다. 두 번째, 소량만 사용하기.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쌀알 크기면 충분해요. 얇게 펴 발라주세요. 세 번째, 건조 부위에만 바르기. 입술, 팔꿈치, 발뒤꿈치, 손등. 건조한 부위에 집중하세요. 네 번째, 자기 전에 바르기. 밤 10시에서 새벽 2시가 골든타임. 이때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합니다. 잠들기 전 바르면 다음날 아침이 다릅니다. 다섯 번째, 기초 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. 화장 후에 바세린을 바릅니다. 바세린은 마지막 잠금장치입니다. 수분과 영양을 꽉 가둬주죠. 피부과 의사들도 인정했습니다. 바세린은 최고의 보습제입니다. 단, 방법이 중요합니다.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. 샤워 후 물기 있을 때 쌀알 크기 바세린을 건조한 부위에 바르고 그대로 주무세요. 일주일만 해보세요. 거울 속 내 얼굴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. 5,000원으로 10년 젊어지는 기적. 지금 바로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도 늙은 얼굴로 깨어날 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당신의 피부를 위한 선택입니다.